여러분 안녕하세요. 쮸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삼 강이죠. 마그마의 생성과 화성암 파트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일 번 문제부터 보죠. 자, 마그마가 생성되는 지역과 그리고 마그마가 생성되는 과정 중 하나를 이제 나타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나부터 우리 살펴보자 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 화살표를 확인을 하자라고 하게 되면은 뭐가 변하고 있는 거죠? 저 용융점이 변하고 있는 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 지금 용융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암석의 용융점이 낮아진 이유는 바로 무엇인가요? 그렇죠. 이제 여기에 물이 공급이 되었기 때문에 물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과정을 거쳐서 만-, 마그마가 만들어지는 지역들 이제 살펴보게 되면 A 같은 경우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B도 역시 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그림에서는 사실 이제 위쪽이가 나와 있어서 음, 크게 구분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게 가려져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자, 그럼 이제 둘 다 상승이 있는데 상승을 하는 거 열점 아니면 해령이죠? 자, 이거 어떻게 구분하시면 돼요? 그렇죠. 상승하는 깊이 확인하시면 되죠. 그래서 A하고 B를 봤을 때 A가 더 깊은 곳에서부터 상승하는 녀석이 있다. 이게 의미하는 게 이제 바로 뭐죠? 네, 플룸으로 설명이 가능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제시가 되어 있는 이 A 지역 같은 경우는 열점이 있는 곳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얕은 곳에서 상승이 있는 B의 경우는 뭐가 된다? 판의 경계인 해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A의 하부에는 플룸 상승류가 있다. 기역 옳은 것이 될 거고요. 자, 이때 이렇게 물에 의해서 마그마가 만들어지는 곳은 어디죠? 그렇죠. 바로 섭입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해양판이 섭입이 되면서 해양판에서 물이 맨틀로 공급이 되게 되면서 용융이 일어나는 과정. 이게 바로 네, 나에 해당하게 될 거고 그곳이 바로 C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 옳지 않은 것 될 거고요. 자, 다음 생성되는 마그마의 에스아이오투의 함량. 자, 지금 C하고 D를 비교를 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A, B, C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맨틀 물질이 용융이 됩니다. 이렇게 맨틀 물질이 용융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자, D 같은 경우는 사실 위치가 여기서는 뭐 그렇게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아마 이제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위쪽이 안산암질이고 D 같은 경우는 대륙지가 하부가 용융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은 유문암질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성되는 마그마의 에스아이오투의 함량 비교를 하자라고 하게 되면은 C의 경우는 오십이 퍼센트 미만, 그리고 D의 경우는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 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D가 더 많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옳은 것은요, 네, 기역밖에 없겠죠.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판의 운동에 따른 화성활동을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A 같은 경우는 지금 해령이 있죠. 바로 뭐가 되죠? 그렇죠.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이때 여기에서는 마그마 대류의 상승이 있기 때문에 이 상승하고 있는 주변에서 이 압력이 뭐하게 되죠? 네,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압력이 감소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용융점 낮아지게 되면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게 되죠. 증가가 아니라 감소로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다음 니은이요. B 같은 경우는 뭐가 만들어지는 거죠? 해양판에서 물이 빠져나와서 맨틀에 공급이 되게 되면 맨틀이 용융이 되게 되면서 화강암질이 아니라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지금 아예 위쪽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그림 보면 부착이 됐어요. 여기 가운데 색깔이 약간 이제 다르게 나타났는데 여기가 이제는 바로 유문암질이 될 거고 두 개가 합쳐진 C가 안산암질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디귿 정답 이 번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서로 다른 화성암 A, B의 특성을 비교를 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들이 각각 현무암과 화강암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X축을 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이 X축이 구성 광물 입자의 크기예요. 자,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은 작은 이제 세립질. 그래서 A는 바로 뭐가 되죠? 세립질이니까 현무암에 해당을 하게 될 거고요. B는 입자의 크기가 큰 조립질이다. 바로 화강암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래서 네, 기역은 옳지 않은 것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생성 깊이는요. 생성 깊이가 깊으면 깊을수록 냉각 속도는 네, 느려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입자의 크기는 커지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A가 네, B보다 더 얕고 B가 더 깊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니은 옳은 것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때 냉각 속도를 비교를 해볼게요. 마그마의 냉각 속도는 어떻게 나타나게 되죠?
그렇죠. 세립질은 A가 더 빠르고 그리고 이제 B가 더 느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Y축 같은 경우는 화강암에서 더 큰 양을 보이기 때문에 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무색 광물의 함량 또는 뭐 에스아이오투의 함량, 나트륨 칼륨의 함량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얘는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답은 네, 니은밖에 없죠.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 번 또 함께 보죠. 화성암의 종류 그리고 이제 각각 조암광물의 부피비가 이렇게 이제는 나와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안산암과 섬록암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둘을 이제는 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각각 화산암과 심성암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입자 크기 차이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화산암인 안산암의 경우는 세립질, 그리고 심성암인 섬록암의 경우는 조립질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옳지 않은 것 될 거고요. 자, 그리고 화강암과 반려암. 지금 반려암 같은 경우는 구성되어 있는 광물의 부피를 봤을 때 뭐 사장석 있어요. 그리고 휘석, 감람석 이렇게 이제 유색 광물이 이만큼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반면에 화강암 같은 경우는 여기에 유색 광물은 흑운모하고 각섬석 이렇게밖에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반려암은 유색 광물이 많아서 어두운 색, 그리고 화강암의 경우는 무색 광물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좀 더 밝은 색을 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니은 옳은 것 될 거고요. 그리고 석영의 부피비, 이거 뭐 하면 돼? 눈만 뜨고 있으면 되죠. 그래서 석영의 부피비를 이제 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섬록암에서 요만큼, 그리고 화강암에서 요만큼, 어디에서 더 많다? 화강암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옳은 것은 네, 니은밖에 없죠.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오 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네, 한탄강 주변과 북한산 인수봉에서 볼 수 있는 암석의 특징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지금 보니까 수직으로 발달되어 있는 주상절리가 있어요. 주상절리. 자, 그리고 완만한 경사의 용암대지가 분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상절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되죠? 화산암의 의미가 될 거고, 자, 그리고 완만한 경사의 용암대지, 용암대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유동성이 큰 마그마가 분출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큰 마그마, 어떤 마그마죠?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을 한 거죠. 그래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을 한 염기성 암이면서 그리고 화산암에 해당을 하게 되니까 가에 있는 암석은 무엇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네, 현무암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나의 경우는 양파 껍질처럼 층상으로 벗겨진 뭐가 있다? 판상절리. 판상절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죠? 심성암의 의미가 될 거고, 그리고 뭐 정상부는 도명이다라고 해서 화강암 돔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우리 이제 여기서 산 나온 거 이것을 보면 사실 이렇게 안 가고 바로 현무암, 화강암 지역 또는 화산암, 심성암 지역 이렇게 가도 뭐 무관하겠죠. 자, 그럼 이제 기역부터 보게 되면 주상절리 같은 경우는 화산암에서 발견이 돼요. 화산암 같은 경우는 지표 밖으로 마그마가 분출을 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냉각 속도가 어때요? 빨라요. 그래서 냉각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급격하게 수축할 때 만들어지는 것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판상 절리 같은 경우는 깊은 심성암이 노출이 돼요. 그 과정 중에서 위를 덮고 있던 덮개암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압력이 감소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각각 화산암과 심성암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길이가 모두 다 옳은 것이 되겠네요. 정답 오 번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갈게요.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총석정, 그리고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사인암 이렇게 이제 나타냈는데, 자, 현무암입니다. 화산활동이 있었죠. 화산활동이 있었다. 어, 그러면 고생대는 절대 될 수가 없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한반도에서 화산활동은 주로 신생대, 그리고 이제 일부 중생대에 나타나지만 고생대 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에서는 지금 사인암, 화강암이죠. 그래서 판상절리, 네, 화강암에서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암석이 생성된 깊이, 각각 현무암과 화강암이니까 화산암과 심성암, 누가 더 깊은 곳에서 만들어지게 된다? 그렇죠. 화강암이 더 깊은 곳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네, 니은밖에 없죠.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는 뭐 삼 강 같은 경우는 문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가 이제 기출에서 출제 빈도가 조금 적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교과 과정이 아니라 예전 교과 과정을 제가 보게 되면 화산암 지형들, 그러니까 화성암 지형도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수업 시간에도 계속 언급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교과 과정에 맞춰서 봐야 되죠. 그래서 문제를 저는 넣기는 했는데 그 출제 빈도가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삼 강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